안녕하십니까. 희망과 용기 주는 사람 공시법 강의하는 김민석입니다. 자, 여러분 이제 2회 모의고사를 보셨습니다. 조금 다 느끼는 감정은 주관적으로 다르겠지만은 그래도 이번에는 좀 비교적 쉽게 낸다라고 생각을 하고 출제를 한 거예요. 회사에서도 그렇게 의뢰를 했고, 전체적으로는 상 문제는 가급적이면 빼고 중하로 구성됐기 때문에 조금 여러분들이 주관적으로 느끼기에는 조금 <laughs> 낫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러면 해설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공간정보의 구축 및 관리 등에 관한 법률, 이게 지금 지적법이잖아요. 자, 1번 문제 보시면, 자, 지적법령상 이렇게 읽을게요. 지적도면의 등록사항에 해당하지 않는 것을 골라라 라고 했습니다. 자, 지적도면으로 물어보니까 지적도 임야도를 말하는 거예요. 1번 건축물 및 구조물 등의 위치다. 이게 지적도면 등록상으로 가장 많이 출제됐던 겁니다. 맞아요. 2번 소유자가 변경된 날과 그 원인, 이게 정답이죠. 이게 이 소유자는 대장 종류인 토지대장, 임야대장, 공유지역명부, 대지권 등록부에만 나옵니다. 도면은 나오지 않죠. 2번 정답이고, 지목은 우리가 목도장 이렇게 보잖아요. 이게 지목은 이 지적 도면에 등록할 때는 부호로 등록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등록상 맞습니다. 지목은 토지대장, 임야대장, 지적도 임야도에 등록이 된다. 4번 삼각점 및 지적 기준점의 위치. 제가 수업 시간에 맨홀 뚜껑이라고 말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 말하는 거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맞고, 도각선 수치, 이 지적도가 있으면 그 테두리 끝부분에 숫자 써진 거 있잖아요. 이걸 도각선 수치라고 합니다. 정답 2번. 자, 그 다음에 2번 문제로 한번 가볼게요. 자, 지적법령상 지적 공부에 등록하는 자, 면적에 관한 설명인데 틀린 거 골라봐라 이랬습니다. 1번 신규 등록, 등록 전환, 축척 변경, 도시개발 사업 등을 시행하는 때에는 자, 새로이 측량하여 각 필지의 면적을 정한다. 이게 지금 측량 대상이 되고 면적 측정 대상이 됩니까? 이걸 묻는 거잖아요. 지적 측량은 지상경계를 새로 정하거나 변경하거나 이럴 때, 이때 이제 한단 말이에요. 그럴 때 신규 등록한다, 등록 전환한다, 축척 변경한다, 도시개발 사업한다. 전부 다 이 측량해서 경계 새로 정할 내용들이거든요. 이러니까 면적도 측정합니다. 맞아요. 2번 지적도 및 임야도에는 면적을 등록하지 않습니다. 면장 이렇게 오잖아요. 면장. 면적은 토지대장과 임야대장에만 등록합니다. 맞는 것이고, 경계점 좌표등록부 시행지역의 토지 면적은 자, 제곱미터 이하 한 자리 단위로 한다. 맞죠? 우리 제곱미터 단위로 하는 경우가 있고 제곱미터 이하 한 자리 단위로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 좌표값 나오는 지역은 제곱미터 이하 한 자리 단위로 등록한다. 맞는 말이고, 4번 자, 축척이 600분의 1인 지역의 1필지 면적이 0.1 제곱미터 미만일 때는 0.1로 한다. 맞습니다. 600분의 1 지역이니까 최소 면적이 0.1이잖아요. 그래서 0.1 미만일 때는 0.1 내라. 옳은 지문이네요. 4개 다 맞으니까 5번이 정답이 돼야 되겠습니다. 5번 한번 가봅시다. 자, 지적도의 축척이 1200분의 1 지역이다 라고 했을 때 0.1제곱미터 미만일 때는 0.1로 한다. 이게 답이네요. 1200분의 1 지역이면은 1제곱미터 미만일 때 1제곱미터를 한다. 이렇게 가야 되죠. 0.1을 1제곱미터로 바꿔줘야 됩니다. 정답 5번. 자, 3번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적법령상 자, 지목 구분 기준에 관한 설명인데, 자, 옳은 것 골라라 라고 했네요. 이제 지목 묻는 거예요. 1번. 물을 상시적으로 이용하지 않고 이랬으면 이게 전해에 대한 내용이잖아요. 곡물, 원예작물, 묘목 등의 식물을 주로 재배하는 토지는 답이다. 답은 논이니까 물을 상시적으로 직접 이용한다 이 말이 나와야 돼요. 그래서 이거 틀렸어요. 다음에 2번 여객 자동차 터미널, 공항시설, 항만시설 부재 지목은 상업용지다. 여러분, 이 상업용지라는 지목은 없는 거예요. 이건 잡종지죠. 잡종지. 상업용지라는 지목은 없다. 3번 학교용지, 종교용지 등 다른 지목으로 된 토지에 있는 유적, 고적 기념물 등을 보호하기 위해서 구획된 토지의 지목은 사적지다라고 했는데 사적지가 아닙니다. 사적지로 하지 않는다. 학교용지 안에 있는 문화재는 학교용지고 종교용지 안에 있는 문화재는 종교용지에 포함된다. 이렇게 가야 돼요. 그래서 지금 셋 다 틀렸어요. 다음 4번 지문, 원야를 이루고 있는 암석지, 자갈땅, 습지, 황무지 이것들의 지목은 임야다. 맞네요. <clears throat> 암자, 모습, 황홀하다 이렇게 온 거 있잖아요. 암석지, 자갈땅, 모래땅, 습지, 황무지. 암자, 모습, 황홀하다라고 외우는 거 임야이죠. 임야. 잡종지 아니에요. 4, 5번 연, 왕골이 자생하는 배수가 잘 되지 않는 토지의 지목은 유지죠. 유지. 유지라는 게 머물 유자에 연못지자를 쓴다 그랬지 않습니까? 물이 고여있는 땅. 그러니까 이것들은 유지라고 해야 돼요. 국어가 되려면은 이게 수로 이게 나와야 된다 그랬죠. 정답 4번. 다음에 자, 4번으로 가보도록 합시다. 지적법령상 지상경계, 자, 지상경계 위치 표시 및 결정에 관한 설명인데, 자, 틀린 거 골라라 라고 했네요. 1번.
자, 토지 일부를 매매하기 위해서 분할할 경우에 지상건축물을 걸리게 결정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 틀렸죠. 원래 건축물이 걸리지 않도록 분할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예외가 4개가 있죠. 걸릴 수 있는 예외 4개. 도도, 공판, 도시개발사업, 도시군 관리계획선에 따라 분할하는 거, 공공사업, 판결 이럴 때. 그래서 자, 2번, 1번 X 정답. 도시개발사업 등의 사업 시행자가 사업지구 경계 결정하기 위해서 분할하는 경우에 지상경계는 건축물을 걸리게 결정할 수가 있다. 맞죠? 이 도시개발사업 이것만 아니라 도시군 관리계획선, 공공사업 판결 이렇게 들어가도 맞아요. 3번 매매 등을 위해서 분할하는 경우에는 지상 경계점에 경계점 표지 설치하여 측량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 매매 등을 위하여 라는 말은 중요한 말이 아니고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은 7가지나 돼요. 그래서 핵심적인 말은 분할이에요. 분할하는 경우에는 어떤 경우든 간에 이게 먼저 경계점 표지를 설치하고 그 다음에 측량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죠. 다음 4번. 자, 소관청은 토지동에 따라서 지상경계 새로 정할 때에는 지상경계점 등록부를 작성 관리합니다. 맞는 말이죠. 이렇게 지상경계라는 말이 새로 앞에 나온다 그랬잖아요. 지상경계를 새로 정할 때, 그럴 때 지상경계점 등록부 작성한다. 이 자리를 틀리게 내고 싶을 때 경계점 좌표 등록부라고 쓰는 거예요. 근데 안 헷갈리려면은 이 지상경계라는 말에서 이걸 끌어낸다 이랬습니다. 4번 도로 구구 등의 토지에 절토된 부분이 있다 그랬을 때는 상단부 기준으로 경계 정한다. 이 절토라는 말을 올해 이 땅깎기라는 말을 추가로 넣어준 거예요. 절토됐을 때는 상단부, 옳은 지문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게 아까 1번이었죠. 1번이 틀린 거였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5번 문제 가보도록 합시다. 좀 무난하죠, 문제들이 전반적으로. 5번 문제. 자, 부동산 종합공부 틀린 거 골라보세요 라고 했는데, 자, 1번. 소관청은 종합공부의 멸실, 훼손에 대비해서 별도로 복제하여 관리하는 정보관리체계 구축하세요. 맞습니다. 이 종합공부 복제는 이것은 소관청이에요. 지적공부, 전산화된 지적공부 복제는 그건 장관이 하는데 이 종합공부 복제는 소관청이 한다. 맞고. 2번. 건축물의 표시와 소유자에 관한 사항은 자, 건축법에 따른 건축물 대장의 내용을 등록합니다. 맞아요. 이 종합공부 등록사항 5개 있지 않습니까? 그 중에 건축물의 표시와 소유자에 관한 사항은 이 건축물 대장에 있는 것을 갖다가 쓴다. 3번. 종합공부에 등록하는 토지 표시와 소유자에 관한 사항은 등기법에 따른 등기부 내용을 등록한다. 틀렸어요. 이게 잘못돼 있어. 여기는 지적공부라고 그래야 되죠. 공간정보법에 따른 지적공부 내용을 등록한다. 이렇게 가야 돼요. 토지 표시와 소유자 같이 나오니까 지적공부에 관한 내용을 등록한다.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4번 토지이용 및 규제에 관한 사항은 이게 토지이용 계획서의 내용을 등록한다. 맞죠? 이게 종합공부에는 토지이용 및 규제에 관한 사항이 등록이 되잖아요. 이것은 토지이용 계획 확인서에 거 있는 거 갖다가 쓰는 것이다. 참고로 우리 지적법에서 이 토지이용 규제라는 말은요, 딱 한 번밖에 안 나온다. 이 종합공부에서 딱 한 번 나온다 라고 했습니다. 다음 5번. 자, 소관청은 불일치 등록사항에 대해서는 76조 3 각호 등록사항 관련 기관 장에게 그 내용을 통지하여 정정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맞아요. 이게 지적공부에, 종합공부에 등록된 내용과 이게 다른 관련 기관의 내용이 다를 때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소관청은 그것을 관련 기관 장에게 정정을 요청한다 이렇게 나와야지, 자기가 직권으로 정정하고 통지한다 그럼 틀려요. 정정해달라 라고 요청을 해야 됩니다. 옳은 지문. 자, 그래서 이 문제, 자, 5번의 문제 정답은 아까 이거 3번이었죠. 등기부 내용이 아니라 지적 공부 내용이다. 이렇게. 다음 6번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적법령상 지번에 관한 설명인데 옳은 것 골라라 이랬어요. 옳은 것 골라라. 자, 등록전환 경우에는 최종 본번 다음 순번으로 본번을 부여하는 것을 원칙으로 한다 라고 했는데 틀렸어요. 여러분, 등록전환이 나오면 이게 신규 등록과 같잖아요. 만약에 등록전환이 부담이 된다면은 이러면 이 신규 등록으로 바꿔갖고 읽으면 돼요. 그러면 신규 등록이나 등록전환은 인접토지의 본번의 부번이 원칙이에요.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우리 땅 새로 매립했을 때 그 매립된 필지 옆에 필지에 있는 것에다가 부번을 붙이는 게 원칙이거든요. 인접토지의 본번의 부번, 이렇게 X, 본번이 아니죠. 2번 임야대장 및 임야도에 등록하는 토지 지번은, 자, 숫자 앞에다가 임자 아니라 했죠. 산자죠. 산자. 한글로 산. 이렇게. 4번, 자, 3번 지번은 시도지사가 지번 부여적별로 차례대로 붙인다. 틀렸네요. 시도지사가 아니라 지적소관청입니다. 지적소관청. 4번 합병의 경우에는 대상 지번 중 본번으로 된 지번이 있을 때는, 자, 본번 중 선순위 지번을 합병 후 지번으로 붙여줍니다. 맞죠? 이게 합병은 이게 원래 선순위 지번으로 붙이는데 본번과 부번이 섞여 있을 때는 본번 중에 선순위 지번을 합병 후 지번으로 한다라고 했습니다. 옳은 지문. 그래서 정답이 4번이네요. 다음에 5번에 자, 지번은 본번과 부번으로 구성하는데 본번과 부번 사이에 의 표시로 연결한다 아니죠. 표시는 짝대기로 하잖아요. 짝대기로 표시하고 읽을 때 의라고 한다. 이렇게.
자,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고, 다음에 이제 자, 7번 가보도록 합시다. 지적법령상 토지 이동 종목에 해당하는 것은, 이건 정말 제가 쉽게 낸다고 낸 건데 이걸 틀리는 분들이 의외로 있어요. 여러분, 이 토지 이동이라는 말할 때 토지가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이 토지라는 게 땅을 말하는 게 아니라 토지의 표시를 말한다. 토지 표시인 소재, 지번, 지목, 면적, 경계, 좌표. 이 6가지 중에서 한 가지라도 새로 정해지거나 변경되거나 말소되면 그게 토지이동이잖아요. 그럼 이 5개 중에 토지 표시랑 관계없는 거, 그걸 골라내고 토지 표시랑 관계 있는 거, 이제 그게 답이 되는 거예요. 토지 등급은 토지 표시 아니잖아요. 토지이동 아니고. 행정구역 명칭 변경이면은 강남구 서초동이 서초구 서초동으로 바뀌는 것이다 라고 제가 맨날 예를 들었던 거거든요. 이러면 소재가 바뀝니다. 소재. 그래서 이게 정답이 되는 거예요. 개별공시지가 토지이동 아니고 토지 표시가 아니니까. 그 다음에 소유자 주소 역시 토지이동 아니고, 왜? 이건 토지 표시가 아니잖아요. 그 다음 건축물의 위치, 이것도 당연히 아니죠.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8번. 자, 지적법령상 합병 신청할 수 없는 경우이다. 틀린 것은, 자, 합병할 수 없는 경우인데 틀린 것은 합병할 수 있는 걸 골라봐라, 지금 그 말이에요. 이게 우리 시험에서 이렇게 나왔다는 거죠. 1번. 합병하려는 토지 전부에 대한 등기 원인 및 연월일과 접수번호 같은 저당권이 있는 경우 맞는 만 합병할 수 있습니다. 원래는 이게 용익권이 있어야 이제 합병할 수 있고 용익권 아닌 것들이 있으면 합병 못한다 라고 했잖아요. 근데 예외가 하나가 있어요. 저당권. 물론 하나 더 만들어진 게 동일한 신탁등기. 그래서 저당권 있는 거 합병 가능하다. 2번. 합병하는 토지가 등기된 토지와 등기되지 아니한 토지일 때 합병할 수 없죠. 합병할 수 없다. 등기된 토지 있고 미등기 토지 있으면 합병 안 됩니다. 3번. 가압류 등기가 있다 그러면 안 돼요. 이거 용익권 아니잖아요. 용익권 아닌 게 붙어 있으면 안 된다. 다음에 공유지분이 서로 다르다라고 했는데 안 되죠. 공유지분이 같아야 됩니다. 다음에 자, 지번부여지역이나 소유자가 서로 달라요. 그래도 안 돼요. 지번부여지역 같고 소유자 같고 그래야 합병할 수 있다. 정답은 1번입니다. 다음 문제. 자, 9번 문제 보겠습니다. 지적법령상 자, 소유자 정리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거 골라라. 지금 정리하려고 하는 게 소유자예요. 소유자 정리. 자, 1번. 소관청은 소유자 변동 등에 따라서 지적 공부를 정리할 때에는 자, 토지 이동 정리 결의서 작성해라. 틀렸네요. 정말 답이 허전하네요. 제가 앞에 있어가지고 허무합니다.
그래서 소유자 정리할 때는 이게 소유자 정리결의서 이게 만들어져야 돼요. 토지 이동에 따라 정리할 때는 그때 토지 이동 정리결의서가 만들어지는 것이고. 2번. 자, 신규 등록을 제외한 토지 소유자에 관한 사항은 등기필증, 등기완료 통지서, 등기사항증명서, 등기전산 정보자료에 따라 정리합니다. 맞아요. 이게 원래 우리 소유자를 지적공부에 정리할 때는 등기 기준으로 하잖아요. 그러나 신규 등록은 제외되죠. 신규 등록은 직접 조사해서 등록합니다. 왜냐하면 아직 등기부가 없으니까. 3번 소관청은 필요하다라고 인정할 경우, 여기서 필요하다라고 인정할 경우라는 말은 느낌이 왔을 때 그 말이라고 했죠. 대장에 써져 있는 소유자가 이상한데 라고 생각이 들었을 때, 그럴 때는 등기부를 열람해서 지적공부와 등기부가 일치하는지 여부를 조사하긴 해라. 등기부 열람해가지고 일치하는지를 봐라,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옳은 지문. 다음 4번 질문에 가면, 소관청은 소속 공무원이 지적공부와 등기부의 부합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 전산자료 요청할 때는 무료로 한다. 방금 느낌이 와서 등기부 열람해 본다 그랬지 않습니까? 그럴 때 수수료 공짜다 그 말이에요. 5번에 소관청은 등기부에 적혀있는 토지 표시가 지적공부와 일치하지 아니하면 소유자 정리할 수가 없다. 핵심은 토지 표시입니다. 토지 표시가 대장과 등기부가 불일치한 상태에서는 대장에 있는 소유자를 정리할 수가 없습니다. 그 말이에요. 옳은 지문이에요. 그래서 이게 정답은 아까 그냥 1번 너무 쉬운 게 정답이었어요. <clears throat> 다음 자, 10번 문제 가로 넣기 가보겠습니다. 자, 가로 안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걸 골라라 라고 했어요. 옳은 걸 골라라. 공간정보의 구축 및 관리 등에 관한 법령상 소관청은 무엇을 제외한 토지 이동으로 지적공부 정리할 경우에는 지체 없이 관할 등기소에 토지 표시 변경 등기를 촉탁하세요 라고 했거든요. 여러분, 촉탁 대상인 것들은 토지이동일 때잖아요. 근데 촉탁 대상이 아닌 게 있지 않습니까? 그게 신규 등록이죠. 신규 등록은 아직까지 등기부가 만들어지기 전이기 때문에 변경 등기 촉탁한다는 말이 나올 수가 없다. 정답은 3번. 다음에 자, 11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적법령상 지적 측량에 관한 설명인데, 자, 가로 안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걸 고르세요 라고 했습니다. 자, 측량 관련돼서 질문이에요. 검사 측량 및 무엇을 제외한 측량을 의뢰하고자 할 자는, 자, 여러분 이 측량해 달라라고 할 때 이 의뢰의 대상이 아닌 게 두 개 있다 그랬죠. 의뢰 대상이 아닌 것, 재검, 재조사 측량과 검사 측량이에요. 그러면 기역번에는 재조사 측량이 들어가야 되니까 1번, 자, 1번 아니면 5번이네요. 1번 아니면 5번이 정답이 되겠죠.
자, 그런데 이 자는 의뢰서에다가 의뢰 사유 증명하는 서류를 첨부해서 자, 누구에게 제출하느냐라고 했을 때 이게 소관청이 아니잖아요. 소관청이 아니고 이게 자, 지적측량 수행자죠. 지적측량 수행자. 측량해달라라고 의뢰할 때는, 그럴 때는 소관청한테 하는 게 아니라 지적측량 수행자한테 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역번은 지적 재조사 측량, 그 다음에 니은번은 지적측량 수행자. 그래서 정답은 5번이에요. 검사 측량하고 재조사 측량은 이것은 이 검사 측량 할지 말지는 소관청이 판단합니다. 그러니까 소관청이 알아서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 지적 재조사 측량 있지 않습니까? 이것도 소관청이 이 국가사업이라 소유권자가 해달라 그래서 하는 게 아니에요. 소관청이 그 사업에 맞춰갖고 지금 진행하고 있는 거라고요. 그래서 의뢰받고 하는 것이 아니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지적법 마지막 문제 12번 문제 보겠습니다. 지적법령상 지적 측량에 대한 적부 재심사네요. 적부 재심사 청구사항을 심의결하기 위해서 설치한 위원회는 무엇입니까? 라고 했는데 이건 중앙지적위원회죠. 정답 너무 쉽습니다. 적부심사 청구사항 심의결은 지방지적위원회가 하지만 적부 재심사 청구사항 심의결은 중앙지적위원회가 한다. 정답 2번. 자, 여기까지 해가지고 우리 이제 지적법 해설을 모두 마쳤어요. 전반적으로 지적법은 좀 무난하게 출제가 돼서 조금 그래도 좀 쉽게 맞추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럼 이제 등기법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